저는 아시다시피 칭기스칸 학습법이라고 하는 육아서적을 썼어요. 이거 왜 썼을까요? 전 체육교사 출신으로서 선수를 많이 현장에서 가르쳐 보니까 제가 이제 어떤 선수 하나를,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학교 다니면서 잠시 잠시 테니스를 쳤던 선수가 우리 고등학교에 진학을 해서 올라왔어요. 말을 시켜보니까 아주 굉장히 학생이 똑똑해. 운동신경도 좋고 축구도 잘하고. 그래서 이 선수를 키우면 되겠다 해가지고 훈련을 시켰어요. 정말 열심히 하고 본인도 정말 열심히 했는데 어떤 한계에 부딪힌다는 거. 어느 선까지는 잘 올라가는데 그 이상은 올라가지 못하는 것이 딱 걸리더라고요. 그걸 한번 체험했고, 두 번째는 어느 고등학교가 해체가 됐어요. 팀이 해체되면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갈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선수를 다 받았어요. 4명인가 5명인가를 받았는데 체력도 좋고, 이 선수들 좀 시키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로. 그래서 그 선수를 진짜 별짓을 다 해가지고 연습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선까지 또 절대로 못 올라가더라 이거야. 그 다음에 또 중학생이 하나 이제 그 우리 중학교 선수가 도내에서는 제일 잘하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 선수 파트너를 만들고자 아주 체격 좋고 뭐 좀 친다는 선수를 한번 스카우트 해가지고 와서 같이 해보니까 그 선수도 역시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뼈저리게 느낀 게 뭐냐. 어린 시절에 기초 기본을 그 어떤 일정한 양을 채우지 못하면 절대로 못 올라가는구나. 결론이 그렇습니다. 이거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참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늦게 사람들한테, 일반인들한테 알려진다는 사실이 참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우리 속담에 세계에서 제일 좋은 명언이 있잖아요. 세 살 버릇 여든 간다입니다. 아니, 그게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똑똑하신 분들이에요. 3살 때 모든 것이 뇌의 95% 이상이 다 이미 세팅이 돼요. 그런 상태로 어른이 됩니다. 그걸 모르고 나중에 해도 된다, 나중에 공부 열심히 한다고요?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해도 그 이상 못 올라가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선수에 대한 조사를 해가지고 뭐 책을 쓰려고 보니까 그거보다는 오히려 공부하는 건 어떤가 해가지고 제가 이제 교육연구사, 장학사를 하다가 교육연구사로 잠시 1년 동안 가 있었던 적인데 그때 이제 이 책을 썼어요. 교육연구사가 이제 그 학교 선생님들을 통해서 공부 잘하는 사람, 이제 보통 그 학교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그 부모형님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그 선생님들이 직접 전화해서 어떤 교육연구사가 전화하면 그 사람이 책을 쓰려고 그러는 것 같으니까 한번 좋은 얘기 있으면 좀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미리 그렇게 해놓고 전화를 드리니까 이 어머니는 여지껏 우리 딸 아들이 잘 공부 잘하는 것에 대해서 신문에도 나오고 뭐 굉장히 조명했지만 어머니에 대해서 조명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잖아요. 근데 제가 직접 어머니한테 전화를 걸어서 어머니, 애가 태어나서부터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만 저는 조사하고자 합니다. 애를 어떻게 가르쳤는지에 대해서 좀 듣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떤 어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셔. 나는 애를 공부 잘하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세뇌교육을 시켰다 그래요. 세뇌교육하니까 벌써 교육하고는 좀 다른 색깔이 좀 기분이 언짢잖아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얘기를 들었어요. 듣고 제가 그 말을 맞는지 틀리는지 이제 다 적었다가 그분이 한번 말씀하시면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들려드려. 그러면 이분이 감동을 해요. 자기 말을 잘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되돌려서 들려주니까. 그러니까 더 신이 나는 거야, 이분은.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자식을 가르친 내용을 얘기해요. 어떤 분은 세뇌시키듯이 공부를 잘하면 이렇게 좋은 것이다 라는 거를 세뇌시키니까 애가 나중에 알아서 공부하더라 이거야. 그래서 어릴 때가 아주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조기 교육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황창년 신부 있죠? 황창년 신부님, 왜 강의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어릴 때 아버지가 형제들 모아놓고 약주 한 잔 치시면 들어와서 야 이놈들아, 너네 어머니한테 잘해라. 우리 가정을 너네 애들이 많기 때문에 300만 원이 들어가는데 내 봉급은 150만 원밖에 없다. 그래서 어머니가 삭바느질도 하고 청소도 하고 뭐 세탁소에 다니면서 일을 해가지고 150만 원을 더 벌어가지고 너네들을 먹여 살리고 있다. 정말 어머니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 내가 봐도 최고의 분이다. 이렇게 칭찬을 늘 하시면 큰아들이 그 말을 듣고 야, 나는 우리 아버지처럼 저렇게 돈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째째하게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다는 <laughs> 것이죠. 그래가지고 그 형은 학교 졸업하자마자 사업을 딱 해가지고 지금 중소기업, 빵빵한 중소기업 돈 잘 버는 사람이 됐다는 겁니다. 어릴 때 그런 교육을 시킨 거야, 아버지가. 하여튼 어떻게 시켰든 간에 경제교육을 시킨 거잖아요. 우리는 주로 이렇게 하잖아요. 애들은 그런 거 들으면 안 돼. 그래서 고민 있으면 우리끼리 떠들어. 애들 듣게 하세요. 우리 집안에 돈이 별로 없다는 걸 다 알게 하세요. 그게 교육입니다.
그리고 애들한테 청소도 하게 만들어야 돼요. 청소하는 교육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다음에 전략하는 교육 얼마나 중요합니까? 야, 우리가 돈을 이만큼 벌었는데 우리가 돈을 너무 많이 음료수 막 사먹고 뭐 이런 거 막 사먹으면 우리가 돈이 이만큼밖에 없기 때문에 살아가기 어렵다. 그러니까 전략을 해야 되는데 아빠 엄마는 이렇게 이렇게 전략을 한다. 너는 어떻게 하겠니? 뭐 이렇게 물어보면서 이렇게 잘 이해시키면 얘가 어른이 돼가지고 전략하면서 사는 습성이 딱 정착이 됩니다. 저희들은 그런 걸 굉장히 교육받고 자랐어요. 지금 돈이 있다 하더라도 돈을 잘 안 써요. 뭐 어떤 문화에서는 돈을 많이 쓰면 뭐 경제가 활성화되고 뭐 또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런 말씀 하시겠지만 이 지구 전체를 볼 때는 환경오염 이런 걸 보면 좀 줄여야 되죠. 아무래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릴 때 교육이라는 것, 경제교육도 시켜야 되고 전략하는 것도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특히 노력을 하면 거기에 대한 성과를 좀 어떤 일을 하면 얼마라도 거기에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부모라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면 이런 이득이 있다라는 걸 가르치는 거죠. 뭐 많은 돈을 줘서 맛이 아니라 그렇게 노력을 하면 성과가 있다는 것. 또 아까 그분이 얘기한 것처럼 세뇌 교육을 시키듯이 아주 공부하면 떡이 나오고 밥이 나오고 예쁜 이성도 만날 수 있고 높은 직위에 근무할 수도 있고 편안한 직종을 가질 수 있고 나라를 살릴 수도 있고 지역사회를 아름답게 만들 수도 있고 이런 공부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 공부해라 공부해라 얘기할 것이 아니라 공부하면 무엇이 좋은지에 대해서 조목조목 확실히 알게 만들어라 이겁니다. 그래서 한동안 돌아가신 남궁원, 영화 배우 남궁원 씨가 홍정욱이라는 그 하버드 대학에서 우수상을 받고 <laughs> 우등상을 받은 그 아들을 키운 얘기를 나와서 참 사회적으로 크게 회자됐던 적이 있어요. 그분이 그랬대잖아요. 영화 배우다 보니까 이제 아들을 데리고 영화 찍는 곳마다 가면 아들을 데리고 와서 야, 저 직통지구 저 2층에 올라내리는 저 뜨거운 땡볕에 직통 무거운 거 지고 올라오던 사람을 불러가지고 여보시오, 당신은 왜 그런 노가다를 하게 됐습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아, 저는 공부하기 싫어가지고요. 공부 안 해가지고요. 뭐 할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합니다. 이렇게 알려주고, 그 다음에 편안한 뭐 삼성이나 큰 대그룹에서 넥타이 메고 딱 앉아서 하는 컴퓨터 치면서 일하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물어봤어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편안한 좋은 직장에 보수를 많이 받고 있느냐 그랬더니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렇다. 이런 걸 애한테 어릴 때부터 엄청나게 현장에서 보여주면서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이 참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도 할까 말까인데 그런 걸 안 시키고 그냥 그런 이해는 하나도 없이 그냥 무조건 공부해라 그런다고 애가 하겠어요. 제가 그걸 보고 거의 다 한 7, 80% 어머니와 아들은 다 원수가 됐어요. 그렇게 강제로 시켰기 때문에. 어떤 어머니는 자기 주도적으로 하라고 숙제도 안 해줬어요. 네가 알아서 해게. 보면서도 답답해도 계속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애가 나중에는 굉장히 자기 스스로 하는 그게 불이 붙어가지고 나중에 딱 된 다음부터는 그 다음엔 대단한 공부 잘하는 학생이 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운동선수를 키워보니까요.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60%의 원리라는 걸 만들었어요. 뭐냐? 우리가 배드민턴 치러 간다 이겁니다. 아무리 내가 운동 잘해도 선수 출신의 60%밖에 못 따라가. 많이 따라가면 70%, 혹간 가다 70% 정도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도 도저히 그 이상은 넘사벽이야. 그게 왜 그러냐? 조기교육하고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운동신경은 그때만 되는 것입니다. 그 시기를 지나면 절대로 안 되더라고요. 이 점을 분명히 알고 어린 시절에 많은 것을 시켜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